자, 꽃, 총, 총, 2,6. 표정 같아. 귀엽다. 그럼 한번 말 따라볼까? 아하, 100번 남았는데. <laughs> 오, 600개. 아, 이거 말 안 돼. 그러니까 보상 도망다니는 게 맞는 것 같아요. 그게 아닌 이상 이렇게까지 안 나올 수가 없어. 매번. 6,6. 오! 오! 아, 달달님이 다 말해요. 오케이, 4,6? 여기? 3,3? <laughs> 아니, 저 맞아? 오케이, 오케이. 들어줄게요. 6,1? 자, 한 번 남았다. 여기? 마지막 여기? 역시. 역시 이거는, 아, 뽑기 공유. 아, 눌렀어. 뭐 그럼 뜰 때까지 해야지 뭐. 누른 거. 쫑, 쫑, 쫑. 오, 떴다. 그래 줄. 아, 좋아, 좋아, 좋아. 과연 됐다. 와, 다시 스킨 개꿀. 빠랑 빠랑. 와, 부럽죠? 오. <laughs> 그냥 별로 달라지는 게 없는데? 그냥 색깔 칠한 거 아니야? 오, 색이 변하긴 하네. 이렇게. 뭐야, 왜 잘 깨져? 원래 안 깨졌는데 이거? 어제와 다른 오늘. 오, 이건 세실 맞았다. 메이라 카운터 돼요? 아, 진짜? 또 미라엘 있으니까 또 세실리아. 친창 늘으면 좋겠다. 그쵸. 근데 지금까지 안 는 거 봐선 아마 안 늘 거예요. 약간 법사 카운터? 미라엘, 세미라. 메이라는 제가 안 만나봐서 아직. 메이라도 카운터야? 오, 세실은 계속 써도 괜찮겠는데요?
<laughs> 탈렌이랑 또 잘 맞는 편이라. 좋아 좋아. 자, 아직까지도 세실리안 통합니다. 걱정 말고 키우시면 돼요. 오! 여러분, 하루 존버 하세요. 여기 공격이 1000, 여기 공격이 2000. 이걸로 할게요. 모자. <laughs> 이 흰색으로 바뀌는 게 굉장히 이쁜 것 같아요. 뭔가 가면 갈수록 천상계 느낌. 근데 일단 이렇게 좀 해보고. 오! 타이밍! 괜춘 괜춘? 이런 벨린다 위에 올릴만 하죠, 이러면. 아, 벨린다였구만, 답은. 역시. 오, 빨리 녹았다. 나이스. 이건 되지. 이건 돼야지. 근데 확실히 세실도 여러분 조커픽으로 필요해요. 포크스보다도 필요할 때가 많아. 물론 포크스도 포크스인데 세실만 통하는 구간이 또 있어가지고 세실도 키워야 돼. 키울 게 많아요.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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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좋다 좋다 좋다. 야, 오늘 20챕까지 가겠는데? 20까지? 26-20? 마무리. 간만에 스테이지 현질 한번 하겠다. 맞아, 박쥐는 애교야 진짜. <laughs> 난 타시가 가장 싫어. 타시. 지금은 타시 아탈. 어우, 왜 이렇게 잘 깨? 자, 요거는 또 세미라가 있네요. 이러면 세실리아로 맛있게 먹으면 되죠. 세실리아 전용 요리기 때문에 세실리아 쓰는 사람들은 세미라가 딱히 안 무서워. 버크 뭐하냐? <laughs> 와, 그래도 확실히 얘는 좀 장비가 좀 갖춰지면 딜러 죽이니까 괜찮네. 과연 어떤 현질팩이? 제발 좋은 거, 제발 좋은 거. 하, 요건 질러야 돼. 근데 요거는 요거 거를 수 없다. 솔직히 여거 vs, 자, 아까 종팩 종족 다 패키지 여거 가루 vs 트라이브 에픽. 약간 가루야. 이거는 종족 랜덤으로 붙어요. 근데 이 무기가 이건 확정 쓰레기. 요거는 뭐 버크용인데 나중 가서 버크 쓰지도 않으니까 요건 버리고요. 당연히 요걸로 가야지. 요걸로다가 자, 질렀고요. <laughs> 점성? <laughs> 점성의 유혹. 자, 점술 갑시다. 탈렌 신화 하나 남았습니다. 하나. 이미 돌이킬 수 없어.
아, 왜 이래. 톡. 아, 따! 따! 됐다. 다행히 4번에 한번 떴습니다. 아, 후후.
활활 타오르.
와, 나도 드디어 신화야.
태양의 힘은 위대하다.
야, 테두리가 뭔가 삐까번쩍하니 이쁘네. 타시가 좀 힘들어. 타시가 항상. 타시가 문제야. 타시가. 타시일 땐 또 포커스인데. 오! 탈렌. 오, 탈렌 딜 나온다 이제. 전장 10강인데 신화 찍으니까 저 평평평평 메테오에 딜 나와. 평평평, 그쵸? 오! 오! 야, 우리 탈렌. 오! 무한부활. 안 되니? 안 되니? 안, 아, 까비. 일단 요거는 어차피 에이론한테도 필요하니까 이거 하나 해놓고. 아, 훨씬 쉬워. 슬슬 딜 나오죠? 탈렌. 확실히 신화를 찍으면 뭔가 달라. 레전플이랑 신화는 멜린다? 콩? 콩? 아, 이제 여기서? 아, 이 정도만 돼도 이제 탈렌이 있기 때문에 탈렌이 평평 넣어주면서, 아, 힐량. <laughs> 아, 루시우스 전용 장비는 우선순위가 아닙니다. 노안 먼저 온하시고요. 로잘린 하시고요. 세실 하시고요. 그 다음에 이제 온순위 마저도 그닥이. 좋다 좋다. 근데 토란치즈는 한 25, 6챕부터 좀 쓰기 시작하는 것 같아요. 현질하는 사람들이 안 깨지기 시작하면 그때서. 여긴 세미라 있으니까 지금처럼. 오케이! 딸피 2명! 딸피 2명! 어? 어? <laughs> 요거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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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지. 아니, 우쿄 치즈는 우쿄가 녹아요. 무슨 우쿄 치즈야. 아, 여것이죠 여것이죠. 조금만 더 해보고 안되면 정석으로 가서 이거 깬 다음에 또 토란치즈 써야 될 것 같아요. 중간중간에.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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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탈렌!
아, 근데 루시가 사네 하필. 안 들어가지 이러면. 이번에 한번 약간은 벨린다한테 몰아주면서 탈렌이 장비가 좋거든요 지금. 탈렌한테 눈을 안 끼긴 했는데, 아우 힐 좋아. 오, 크리? 근데 솔직히 이 덱이 좀 일반적으로 훨씬 좋고, 안 깨질 때, 상대 딜이 세서 안 깨질 때 쓰는 게 토란치즈 같아. 얘한테 눈을 좀 주고. 좋아 좋아. 힐량은 나도 힐이 있다. 탈렌? 오! 아, 뭔데? 내 딜 아니지? 탈렌 딜 아니죠 방금. 탈렌 딜인가? 잠깐만, 설마. 어? 어? 오, 탈렌! 장난치시는 거야? 아니 뭐예요? 약간 궁금해. 속성 안 붙은 거 강화하지 마세요. 아깝습니다. 야, 좋아. 로젤린 호각 채웠는데 <laughs> 뭔... 저 꽃 2단계밖에, 아, 3단계밖에 안 됐어요. 전 현질 얼마 안 해서. 이번 이벤트 현질 안 하시는 게 좀 좋아요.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오! 탈렌 방금 딜 좀 나왔다. 약간 이런 짜잘 딜이랑 스펙 상승으로 인한 조금의 도움? 뭐 그런 것들? 투력. 하긴 투력이 좀 증가하니까. 오, 뭐야! <laughs> 이젠 딜러야. <laughs> 아, 딜이 나오는구나. 이거 어떡하냐? 요것은 바로 토란치즈각. 오! 오! 우후! 이 맛에 토란치즈 못 놓쳐. 못 놔줘. 탈렌 신화 쓰고 로젤린 쓰고. 좋아. 그래, 이럴 때에는 또 원래 쓰던 덱 여기 찾아 나오면, 아니 뭔 소리야. 잠깐만, 잠깐만. 야! 오, 그래. 찾아 나오면 원래 쓰던 덱? 그리고 뭐 딜러가 많아서 안 깨지면 그럴 땐 또 치즈 러쉬가 맞아요. 그냥 극단적인 전략을 얘기하는 거구만. 오케이.
탈렌 신화 찍으니까 힐량 때문인지 잘 버티고. 이래서 그 탈렌을 반신 중에 먼저 신화 찍어야 돼. 그 맥스봉 치즈. 야, 근데 탈렌 신화가 이렇게 차이가 큰가요? 이 정도야? 아니, 이렇게 쭉쭉 깨는 거였어 나? <laughs> 뭐지? 이건 부담스러운데? 아, 또 현질팩 나오겠어 이거. 키구. 이야하. 또? 과연, 과연, 아, 벨린다 죽어. 자, 다시 한번 여러분 뭐다? 토란치즈다. 이제 이럴 때 토란치즈. 아, 토란치즈랑 탈렌 신화 두 개 시너지가 <laughs> 둘이 막 번갈아 가면 쓰니까 다 깨져요 오늘. 빠! 아. 매력적이지가 못한가? 오? 아, 잠깐만. 아, 지금 평타 칠걸. 그치? 그쵸, 그쵸, 그쵸. 이 기회가 왔을 때 한번 평타를 치는 걸로. 누구만 받아주고 막 이런 게 아니라. 안 해. 아우. 그래도 탈렌 신화 찍고 오늘 몇 스테이지 뜬 거야 오늘. 와, 오늘 대박이다 오늘.